예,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지금 좌측으로 이렇게 이제 세 칸짜리 긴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보시면은 이제 삼연동 망입이 들어간 이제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오면 바로 좌측으로 이제 현관 입구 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이제 사이즈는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옆쪽으로 바로 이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이렇게 샤워, 지금 샤워기 있고요. 이제 벽선반, 그리고 이제 거울이랑 이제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뭐 욕실 자체는 뭐 길이가 뭐 크게 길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이제 폭은 그래도 괜찮게 있는 편이어서 이제 뭐 샤워하시거나 하시는데 뭐 크게 불편한 건 없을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있는 것이 지금 안방입니다. 안방. 뭐 안방 사이즈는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 들어와서 좌측으로 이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예, 안방 욕실도 이제 사이즈 꽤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 욕실은 사이즈 잘 나왔고, 이렇게 이제 젠다이, 세면대, 이제 변기, 그리고 거울이랑 수납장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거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주방인데, 주방은 보시면은 기역자형 싱크대 들어가 있고, 냉장고는 이쪽으로 지금 한 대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고, 이제 기역자형 싱크대에 이제 가스, 그 가스 쿡탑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위쪽으로 후드 있고, 이쪽 전면에 주방 창이 있고, 이쪽에 이제 싱크볼 있습니다. 일단 뭐 수납 공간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제 상부장, 그리고 이제 하부장도 이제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기본으로 식탁도 이제 제공되는 상품입니다. 여기 식탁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 뒤쪽으로는 이렇게 지금 이제 주방 베란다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보일러실 겸 베란다로 활용하실 수 있고, 지금 이쪽에 전동 건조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수도도 이제 저쪽이랑 아래쪽으로 지금 두 개 지금 제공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중간방이고요. 중간방 한번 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간방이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바닥은 지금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여기가 거실인데요. 지금 이제 간접 조명이랑 이제 중앙 직부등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거실도 안쪽으로 지금 시스템 에어컨 기본 매립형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아트월 쪽으로는 이렇게 지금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뭐 거실 폭 같은 경우도 뭐 상당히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삼 인 혹은 뭐 많게는 사 인까지도 뭐 제가 봐서는 예, 거주하시는데 뭐 완전 넉넉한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막 크게 막 불편할 정도까지 뭐 작은 사이즈는 아닌 걸로 보이고요. 일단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그 이제 뭐 조건에 따라서 이제 실입주금 영 원으로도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이제 수원 영화동에서 위치도 괜찮고요. 이제 부-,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현재 딱 한 세대 남아 있기 때문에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이제 뭐 지금 수원 영화동 쪽으로 집을 찾으시는데 실입주금이 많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빠르게 연락 주시면 최대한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썸하우징 윤상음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